금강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모든 유위법은 꿈과 같고 환상과 같고 물거품과 같고 그림자와 같고 이슬과 같고 번개와 같으니 마땅히 이와 같이 관찰해야 한다. 자식도 마찬가지입니다. 잠시 내 품에 머물다가 가는 인연입니다. 영원히 내 것일 수는 없습니다. 집착은 자식을 묶어두고 존중은 자식을 자유롭게 합니다. 거울을 떠올려 보세요. 거울을 너무 가까이 들여다보면 오히려 초점이 흐려집니다. 적당한 거리를 두어야 선명하게 보입니다. 부모와 자식의 관계도 그렇습니다. 부처님은 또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. 거문고 줄의 비유입니다. 줄이 너무 팽팽하면 끊어지고 너무 느슨하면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. 사람의 삶도 수행의 길도 사랑의 마음도 이와 같습니다. 이어지는 말씀은 아래 링크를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